야, 이게 무릎이니까 한 번 더. 자, 자, 쭉쭉. 자, 이 노래 뭐 우리 나이트클럽 다니실 때 다 기억하실 겁니다. 아랫배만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아랫배를요?
네, 그 준비하시고요. 다이어트 효과적이에요. 자, 갑니다. 베베베베베베베. 배를 두드려 주세요.
베베베베베베.
좀 더 세게. 이번엔 여러분들의 목소리 갑니다. One아, two아, one, two, three야. One아, two아, one, two, three야. 자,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 나오네요.
한 마리가.
하! 자, 아, 들이대. 하! 우리 어머니, 아버님 들어오세요. 하! 야하! 어, 리듬을 잘 타줘요. 하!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자, 미끄러지듯이 호랑나비야. 자, 야, 야, 야. 앞으로, 앞으로. 예, 예. 호랑나비야. 한 번 더. 하! 순 없다. 하나, 둘, 자, 빠르게 합니다. 자, 우리 끝까지 달려보자고요.
예!
몇 시까지? 하! 좋다. 예. 여기가 포인트. 전화가 엄마에게 늦는다고. 예. 야하. 와우.
비빌 준비!
Baby, baby, baby.
비벼주세요!
아우!
야! 비벼, 비벼, 에휴! 자! 어머니! 아우! 세상 간섭하지 않는 우리. Baby, baby, baby. 주여!
후!
아이고.
오늘도 한바탕 잘 놀아봤습니다.
네. 육수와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별로 안, 안 흔든 것 같은데도 어, 이 시간은 매번 이렇게 숨이 차요.
예. 아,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다이어트도 도움이 되고.
예, 불이 났습니다.
예.
문자 카톡창이 불이 나기 시작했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여기도 불이 났는데 불이 나야겠죠?
근데 약간 아쉬운 게 늘 처음 시작해서 이제 불이 다, 바, 바로 안 붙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한 세 번째, 네 번째 갈 때 폭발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그때부터 몸이 풀리거든요.
아주 오늘도, 오늘도 제가 그렇게 안 나온다던 <laughs> 개다리 춤이 <laughs> 오늘도 나와버렸어요.
네. 네. 여기 웬만해서 진짜 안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아, 너무나 불같은 시간 보냈고 여러분은 어떻게 즐기셨는지.
아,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지게차를 제가 이길 수 있을지.
예, 예. 자, 림디, 춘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Let's get it!
네. 예.
오일일오 번님 오셨고요.
어서 오세요.
새싹으로 오신 육이, 육오이구 번님께서는 점심으로 먹는 고구마 삶는 냄비와 익었는지 확인할 젓가락 한 개를 악기로 두드리면서 듣고 있습니다.
아하. 네. 예. 잘하시네.
아, 신나 신나 이렇게.
아주 스탠다드입니다. 예. 네.
아, 그래요? 고구마 요 냄비는 정말 찰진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아주 맑고 경쾌한 소리가 나죠. 그거.
예, 이 고구마는 분명 더 달디 달 것이라고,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와, 맛있겠다.
예.
저기다 딱 막걸리 한 잔 딱 먹으면 <laughs>
<laughs> 대낮부터요. 아, 아까 육삼육구 번님께서 시어머니 앞에서 춤이나 추시겠다 하신 분 오셨습니다.
아, 그분. 네, 어떻게 되셨나요?
뭐 하고 오셨는지. 쑥 뜯는 것도 망쳤고 손이 보이는 대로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손 아파. 두들기는 즉시 진동이 막 손끝까지 애려오신다고요.
네.
그래서 보내주신 사진들은 화분 사진들인데요.
거짓말 하셨나요? 아까 분명히 야외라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돼지 저금통 왔고요.
네.
대나무 막대기가 왔습니다.
아, 이해해드리겠습니다. 네.
대나무 막대기로 우리 돼지 저금통을 찰싹찰싹 때리면서 <laughs> 돼지를 찰싹찰싹 때리고 오셨어요.
오늘 돼지 아픈 날이네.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이야, 오늘. 예.
어머나 어째. 아무래도 이번 생은 푼수떼기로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에, 음악에 맞춰 두들기고 흔들어대서 없던 요실금이 생길 것 같아요.
요실금이 나는 방송이에요. 저희 건강방송입니다.
그럼요.
예.
힘을 쫙 주고 하십시오.
그럼요. 케겔 운동까지 되는 방송이에요.
좋아요. 손에 잡히는 대로 마구마구 대나무가 너무 튕겨지고 저금통은 쪼개질 지경이라고 <laughs> 후기를 남겨주셨고요.
자, 효님, 저는 고속도로에서 운전 중인데 어떻게 동참을 해야 되나요?
네. 네. 하하.
춘디의 지시대로 아랫배만 두드렸습니다.
네, 운전대 놓으시면 안 돼요. 이거 보통 보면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럴 때는 그냥 흥겹게 어깨춤만 추시고 운전에 집중해 주십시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안전이 먼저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악기를 쳐달라고는 부탁드리지 않을게요.
그렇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참여를 해주시고요.
예. 예.
아까 베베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네. 간만에 기억나시죠?
아, 간만이에요. 처음이었어요.
에이, 거짓말!
<laughs> 베베베베베베.
<laughs> 아, 스냅이 좋으신데 뭐.
<laughs> 예, 너무 재밌었어요. 나중에 이 노래 나오면 진짜 이렇게 배를 한번 두드려봐야겠네요.
네. 정말 근데 옛날에 정말 클럽 다닐 때는 다 이 노래 나오면 디제이가 또 배를 두드리라고 또 얘기를 했어요.
예. 아, 그랬어요.
자, 여러분 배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베베베베베베.
베베베.
예, 이렇게 이렇게.
그렇습니다.
바로님께서 와, 오늘 춘디클럽 정말 버라이어티의 끝판왕이네요.
<laughs>
발이 가만히 있질 못해요. 하고 이분은 오늘 그냥 그럼 탭댄스를 추셨던 걸로 이렇게 놓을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바로님인가요?
아.
<laughs>
왕왕왕왕. <laughs> 고놈 다행이 엄마님, 유모차에서 우리 아가가 토끼 인형 귀를 빨고 있는 사진을 주셨는데요.
네. 아이고.
토순이 귀로 먹방 찍는 딸과 함께 즐겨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나네요, 신나. 저는 뒤늦은 점심을 먹으며 즐기고 밥이 코로 들어가 버렸어요.
음.
그리고 손이 너무 후덜덜 거려서 그만 딸에게는 토끼는 귀보다 간이 더 맛있는 거라고 옛날부터 전해지는 전설이라고 알려줬습니다.
음. 벌써 간을.
그래서 어, 토끼 귀를 먹고 있는 딸 사진 <laughs> 보내줘. 간이 맛있는 거란다 얘야.
근데 무서워요.
왜요?
토끼 귀를 먹고 간을 가리킨다는 건 전설의 고향 특집인가요, 오늘? 무섭네요. 네.
<laughs> 아이에게 토끼의 간을 가르치시는.
귀를 먼저 먹거라.
네.
<laughs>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예.
한 번 더 시장님께서는 정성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아이고.
지금 사무실에 계신 것 같고요.
사무실 좋습니다.
아니 근데 사무실에 맥주가 있네요.
사무실 맞나요, 지금? 대, 대, 낮술 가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맥주 한 병에 직접 타이핑해서 또 뽑으셨어요. 이 정성.
어.
네, 이, 이 맥주의 이름은 바로 춘디 맥주.
와!
입구에서 춘디를 찾아주세요.
와, 이분 대박이다.
정오의, 정오의 희망 맥주. 이렇게.
와, 이분 일 등 올려야 되겠는데, 지금 현재 순 일 등입니다.
와.
와, 너무 정성이.
그 옆에 또, 또, 또 뭐라고 적어 놓으셨냐면, 금요일의 즐거움은 춘디클럽과 함께하면 즐거워요.
또 있습니까? 네.
춘디, 춘디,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 춘디클럽 포에버 전국방송 가자!
와. 주소 찍어주세요. 지금 가겠습니다. 맥주 한잔 하시죠.
<laughs> 막걸리 맥주에 오늘.
<laughs> 와, 이분 고맙습니다.
아, 아 참.
눈물 날 것 같네. 와.
그러게요. 우리 정오의 희망곡 희망 맥주를 또 만들어주셨어요.
그 아이디어도 좋지만 직접 이 타이핑을 쳐셨.
타이핑하고 나오길 기다리는 그 순간과 붙이면서의 그 설렘과 희죽희죽 이게 여기까지.
아이. 잘. 생이베리 감사.
<laughs> 전해줍니다.
고맙습니다. 와.
한 번 더 시장님.
네.
어머머, 미쳤어, 미쳤어.
음.
다음 주에 이사를 해서 옷장 정리하다 말고 스카프 휘두르고 난리 난장판을 치셨대요.
<laughs> 오늘 많았겠네요.
너무 좋아요. 힘나요.
할게.
그러게요. 아이템이 많았는데 그중에 스카프를 고르셨나봐요.
네. 음.
그나마 좀, 예, 제일 이렇게 살풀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럼요.
예.
휘날리면서 국악 전공하셨나봐요.
<laughs> 괜찮네요.
네.
오늘 춘디 악기 사진 보내보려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 퀴즈 답도 못 보내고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안 되겠다.
이미 한 시간 전부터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만나야겠네.
이분은 뭘 만드셨냐?
네.
뭐예요 이거? 생수병 뚜껑을 스티로폼 붙여서 캐스터네츠로 만드셨대요.
네. 와.
<laughs> 이거 봐.
고맙, 야, 감동이네요.
와, 이거 정성이네요.
이거는 감동의 쓰나미입니다.
스티로폼을 테이프로 붙이셔서 이렇게 부러지지 않게 조각내서 만드셨고, 그 생수병 뚜껑을 두 개를 붙여서 캐스터네츠 소리가 날 수 있게.
야, 어렵다, 오늘. 와, 청취자의 에디슨이시네요, 이분.
아, 이거 진짜 우리 소근육 발달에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이거 나중에 월장원전 한번 해야겠는데요, 이분들.
그렇죠, 그렇죠.
들어오시라고 한 다음에.
어, 우리가 춤추느라 몸만 흔드는 줄 알았더니 이 손가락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움직여서 만들기를 하실 줄이야.
네. 아. 그리고 이분은 오래 전부터, 한 시간 정도 전부터 준비를 하셨다는 게 감사합니다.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이 정성. 예, 문희준님이 두 분의 도가니는 안녕하시죠?
네.
아, 무릎, 저희 무릎은 소중합니다.
아, 저희 도관이 항상 지금 삐그덕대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저희 맨날 그러는 것 같아서 허약해 보일까봐 오늘은 말 안 한 건데요.
네. 네.
무릎이 시리긴 해요.
저는 살살 움직여요, 요즘에.
아, 요즘 몸살이시더라.
계단 올라갈 때. 그렇습니다. 오늘 살이, 네. <laughs>
<laughs> 정동길님이 춘디클럽 오늘 처음 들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음, 밭이 집 앞이라서 베란다로 들어와서 흔들어댔습니다.
네.
거짓말 아니고요.
음.
밖에서 힐끔힐끔 보시던 어머님이 등을 돌리셨어요.
<laughs> 이런 분들 많아요.
나는 안 볼란다. <laughs> 이러신 거죠.
네, 예전에 어떤 언니가 밖에 다, 다음 동 베란다에서 쳐다보고 있었다는 그 얘기도 생각나는데, 예, 그거 무섭거든요.
아, 예, 예. 예, 맞은편의 베란다에서.
저 사람들 뭐 하는 걸까, 지금.
여러분 춘디클럽 함께 하실 때는 커튼 꼭 치시고, 커튼 치시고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지동이님은 빨래 개는 중이셨대요.
예.
저는 지금 빨래 개는 중이었는데 딱히 악기가 없어서 우리 신랑 러닝, 러닝 셔츠로 <laughs> 열심히 이렇게 돌리셨대요.
음. 신랑분 생각하시면서, 그렇죠.
아, 네.
바닥을 내리치세요. 신랑분 생각하시면서.
예, 근데 열심히 돌리셨으나 조금 늘어난 것 같은 건 느낌이겠죠?
<laughs> 느낌이 기분 탓입니다.
네, 다시 입으면 돌아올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돈다님은 회사에 계시는데요.
네.
어, 어떤 돌리는 기계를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기계 나왔어요.
오늘의 디제이는 나야 나 하시면서 디제이 믹싱을 지금 장갑 끼고 하고 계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디제이 믹싱처럼 기계를 이렇게 돌려보신다고.
음, 아이디어 좋고요. 그리고 이 사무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어려운 게 주변에 또 직장 상사분들이 있거든요.
예. 눈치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대단합니다.
예.
상사신가? 그럴 수도 있겠네.
내 밑으로 다 조용히 해. 같이 즐겨.
그렇죠.
이런다면 좋겠죠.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일은 하면서 흥은 나고 뭐 없나 찾다가 또 이렇게 해보셨대요.
예. 네.
한명신님께서 저 아저씨 머리 자기 머리예요? 하고 주셨는데 가발입니다. 가발.
예, 탈모가 좀 있어요.
위쪽에 약간 정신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가 와가지고 그냥 조금 비어 보이는 것은 기분 탓이겠지만 본인 머리는 아닙니다.
예, 모발, 모발. 아야. 아야.
<laughs> 삼손 춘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디제이계 삼손이에요.
예. <laughs> 자동차 바퀴 돌리면서 디제잉을 해보셨다고.
<laughs>
정말 뭐라도 찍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는 춘디클럽이군요. 너무 흥폭발이에요.
이분들은 디제이 개념을 아시는 분들이에요. 아까 그분도 마찬가지고.
네.
이걸 엘피판, 그렇죠.
돌릴 줄 엘피판같이 돌리는 거죠.
센스쟁이시들이네.
찌끼찌끼 찌끼찌끼.
찍, 어우, 스크래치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스크래치라고 하죠.
그런 스크래치예요.
맞아.
제 마음의 스크래치.
저번에 배웠어요. 예, 예. 아, 달군 후라이팬 위에 보글보글 끓는 올리고당.
<laughs>
여기에 고구마가 버무려지며 춤을 추고 있습니다.
와.
오늘은 춤추는 후라이팬. 아파서 오늘 쉰 여섯 살 아들 저를 보더니 엄마, 엄마 왜 까불어?
<laughs> 요런 반응들도 많아요.
<laughs>
엄마가 왜 그런지 이해를 못 하거든요.
우리 엄마가 갑자기 왜 이러나.
<laughs> 아, 근데 이거 웰빙이네요, 이분도.
네, 오늘은 어, 올리고당과 함께 고구마가 버무려지는 춤을 또 같이 보여주셨어요.
와. 아.
행복나무님께서. 야, 오늘 고구마 단골 출연합니다. 아까 삶는 고구마 있었고 여기는 버무려지는 네, 올리고당과 함께 버무려지는.
네. 아, 김치가 먹고 싶네요, 갑자기. 네, 목이 막힙니다. 고맙습니다.
이야, 오늘도 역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봤습니다.
아, 아이디어 좋네요, 오늘.
어떤 분들께 선물을 드릴까?
와, 저의 제 머릿속이랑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오늘 두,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 네. 아, 어떤 분이 됐을지.
자, 오늘 첫 번째, 한 번 더 시장님, 그리고 와이엠, 와이에이치엠 두 분께 선물 쏘겠습니다.
우!
Congratulations! Happy New Year! 우후! 아, 이 두 분 제가 보기엔 아까 그분들 아니십니까? 아이디어 그 만드시고 하셨던 분?
예, 와이에이치엠님께서 아까 그 캐스터네츠 만들어주셨어요.
아, 받을 줄 알았어.
예. <laughs> 예상 가능하죠?
받으셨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전 조금 아쉬운 분이 아까 시어머니 앞에서 흔드신 분이 쉽지 않거든요.
<laughs> 그러게요.
이분 저 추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육삼육구 번님께로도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성함, 주소, 연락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쑥 좀 보내주세요.
응? <laughs>
<laughs>
자, 오늘 선곡 리스트 한번 봐볼게요.
예, 들어가 보죠.
아, 이번 주 정말 큰 화제가 됐던 손담비의 미쳤어.
와.
정말 이거 저는 이 동영상을 보면서 처음에는 뭐야 했는데 와, 이 할, 할아버지, 우리 지병수 할아버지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우리 할담비가 이 춤을 추니까 진짜 손담비 씨가 다 춤을 춰서 또 화답했잖아요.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죠.
나중에는 두 분이 함께하는 스페셜 무대를 전국시, 전국 노래자랑에서 한번 만들어 본다고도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할아버님이 진짜 표정도 너무 밝으시고 연세가 일흔일곱이세요.
예. 네.
그런데도 춤도 진짜 잘 추셨어요.
그 박자 딱딱 떨어지는 거.
네, 아, 기가 막혔습니다.
예, 예. 예. 아, 김정수님이 지난주 수요일에 방청 갔었는데, 아, 너무 현장 유쾌하고 재밌었다고.
네.
정경화님도 멘트가 참 정감 가신다고.
아, 네. 저는 수요일이 아닌데요. <laughs> 잘못 오셨는데요.
어디를 방청 오셨을까?
그때는 박기근님이셨는데, 수요일 날이면.
예, 예. 저도 약간 의문이 듭니다만.
네, 실망스럽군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요. 박진영의 그녀는 예뻤다도 함께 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열심히 우리 이, 이건 좀 춤이 합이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조금밖에 안 맞았어요. 오늘 림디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던데요.
아, 그래요? 아니, 사실 오늘
긴장하셨나요? <laughs> 예.
피디님이 아, 난데없이 스튜디오 오셨어요.
네, 청취자분들은 모르시지만 저희는 지금 긴장입니다.
잘 안 오시는데. 지금 새 피디님이 다음 주부터 오시거든요.
예, 저희는 오디션 보고 있어요, 지금.
다음 주가 개편이라서 오셨는데 원래 다음 주에 오시기로 했는데 오늘 갑자기 오신 거여서 중간에 제가 안 나가시냐고 할 뻔했어요.
<laughs> 하지만 좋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같이 추실 거거든요.
아, 가... 네, 오늘도 함께 추...
<laughs>
사실 오늘 같이 추려고 했거든요. 어, 근데 이분이 지금 눈치채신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지금 혼자서 라이브 방송 켜놓고 다른 분들하고 소통하고 계세요.
네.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 춤추면 안 되겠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나설 것이 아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춤을 안 추신 거라고요. 아, 정말 능구렁이 같으셔.
<laughs>
<laughs> 자, 다음 주에는 우리 김규빈 피디도 춤을 추는 그 장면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여러분 다음 주 더 많이 놀러 오셔야 돼요.
기대해 주세요.
네, 피디를 춤추게 하는 정오의 희망곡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엄정화의 페스티벌도 함께 해봤어요.
아, 요즘 날씨에 딱 맞는 곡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박수만 쳐도 기본은 가는 음, 춤이죠.
그렇죠. 바로 알아듣죠.
예.
네.
아, 그리고 이거 저 Funk It Up 되게 오랜만에 Funk It Up <laughs> 오랜만에.
네. 펑키, 어, 발음 좋아요. Funk it up. 네, 정말 나이트클럽에 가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노래 나오면 죄다 배를 두드리면서 동, 하, 저, 예, 모든 분들이 하나가 됐던 춤입니다.
음. 근데 저는 베베베베베베 해서 베이비 베이비나 뭐 이런 제목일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정말 의외죠.
Funk It Up, Funk It Up이래요.
네, 이 베베베베는 저희 대한민국에서만 써먹는 그, 저 외, 외침입니다.
예. 예.
베베베베는.
아, Funk It Up 이 베베베 저도 어, 제 플레이리스트에 집어넣어놓고 차 속에서 또 한번 즐겨봐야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처음이라 그러셨죠?
네. <laughs> 네네.
<laughs> 믿겠습니다.
아, 김흥국의 호랑나비를 이 시간에 들을 줄이야.
네, 이게 나올 줄은 모르셨을 거예요.
정말 몰랐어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개다리를 흔들고 있었지요.
이걸 리믹스 했습니다. 그래서.
어, 리믹스도 아주 좋았어요.
네.
원곡 사운드는 사운드가 좀 약간 약하기 때문에 집어넣기가 좀 애매한데 저희가 또 깔끔하게 리믹스로 호랑나비까지.
예. 네.
아,
예, 그 호랑나비를 정말, 어, 신세대, 아, 신세대란 말도 조금 노티나 보이잖아요?
신세대라고 하죠.
아니야, 아니야. 뭐라, 약간 트렌디, 네, 트렌디로 갈까요?
<laughs> 네, 그렇게 가는 게 낫겠네요.
네, 호랑나비를 트렌디하게 즐길 수 있는 시간, 정오의 희망곡 춘디클럽에서만 <laughs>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여기서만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까지 하셔, 함께 하셨어요.
자, 아름다웠습니다, 오늘.
이 밤 얘기 때문에 우리 피디님이 사실 검정색 옷을 즐겨 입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노래에 특화되어 있다.
어허.
그래서 모시고 나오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보이는 라디오를 켜고 계시네요.
어허.
저희가 춤을.
첫 방송이니까요. 저희가 또 이해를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다음 주에도 분명 검정색 옷 입고 오실 거니까 조명은 끄지 않는 걸로 합시다.
네. 그, 갑자기 갑과 을이 바뀐 느낌이에요.
묻혀버리시더라고요.
<laughs> 이러고 저희 좀 이따 무릎 꿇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아, 신고는 하셔야죠. 우리 피디님도 신고는 하셔야 되니까요.
아, 그렇습니다.
오, 오, 오.
<laughs> 어, 어디 가셨네.
어, 어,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 또 함께 하셨어요.
네.
오늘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성함, 주소, 연락처를 참여해주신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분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춘디의 삼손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이 빠지나요?
아니요.
안 빠져요?
가발이 한 삼십 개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삼손 가발 말고 작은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여러 개 있잖아요.
네. 왜? 그렇습니다. 못 보신 분들이구나. 못 보셨네.
우리 문희준, 문희준님도 그렇지만, 예, 우리 춘디 절대 힘 빠질 사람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넘쳐나는데 쓸데가 없어요.
절대 노하거나 쇠해지지 않으니까 오래오래 오래오래 만나요.
네. 걱정 마세요. 삼손이에요!
<laughs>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시는 여운송 보내드리면서 마지막 곡 흔들흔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노래 아마 색다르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mashup이 들어간 노래고요.
어.
오아시스하고 versus 블랙 스트리트의 No Wonder World. <laughs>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I'll be back.
고생하셨어요. 아, 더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 코숨 소리 들린다.
너무 더워.